이런 부분도 지금 파이브지망을 통하면 기존의 엘티이망보다 훨씬 더 빠르게 구현이 가능합니다.
지금 여기 어디 와 있는 거예요?
지금 바로 건물 밖에 와 있습니다.
세계 유수의 자동차 기업과 아이씨티 기업들은 미래 자동차로 이미 질주하고 있습니다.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을 융합하고 발전시키며 자율주행차에서의 주도권을 잡으려 치열하게 경쟁합니다. 이에 대한민국도 도전했습니다. 유럽과 미국에 비해 우리의 출발은 조금 늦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저력과 열정으로 그 격차를 곧 좁혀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우리의 자동차 산업 자체가 늦게 시작했으나 이내 쫓아갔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대 미군 지프의 부품과 드럼통으로 자동차를 만들던 나라가 반세기 만에 세계 오 대 자동차 생산국으로 올라섰습니다. 그런 기적이 미래 자동차에서도 다시 실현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꼭 그렇게 되도록 기업과 연구개발자 여러분과 정부가 함께 노력하기를 오늘 다짐하십시다. 정부는 미래 자동차 개발에 걸림돌이 되는 규제를 선제적으로 없애거나 완화하고 있습니다. 관련 부처 사이의 장벽을 더 낮추고 규제 혁파의 속도를 더 높이겠습니다. 미래 자동차를 위한 스마트 도로와 정밀 도로 지도 같은 인프라도 초속히 구축하겠습니다. K-City는 다른 나라의 실존, 아, 기존 실험 도시보다 더 다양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통신망도 구축했습니다. K-City는 앞으로 점점 고도화하며 화성에 들어설 사 차 산업혁명 산업단지와 상승 효과를 낼 것입니다. 이런 환경이 더 나은 자율주행차 개발에 도움을 주리라 믿습니다.
대전환의 시기는 대도전을 요구합니다. K-City는 우리의 도전을 시험할 것입니다. K-City에서 연구개발자와 기업의 여러분이 협력하며 역량을 높여 더 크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개별 기업의 각자 도생으로는 성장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. 산학연이 장벽을 없애고 힘을 모아야 새로운 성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기술보다 중요한 것이 안전입니다. 요즘 우리는 안전의 중요성을 아프도록 깨닫고 있습니다. 한국의 미래 자동차가 세계 최고의 안전과 함께 달리기를 저는 소망합니다.